안녕하세요, 혁쌤입니다. 오늘은 저희 양천향교점 선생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선생님 간단하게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몸에 감칠맛을 내는 솔트킴이란 이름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디벨롭 필라테스 PT의 김동영 트레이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은 혹시 좀 어떤 위주의 수업을 주로 하고 계실까요?
일단은 몸에 감칠맛을 낸다라는 거는 대상자의 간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운동이 아니라 그 분한테 맞는, 목적에 맞는 운동을 시킨다는 거를 디폴트로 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많이 방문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로 많이 찾아와 주시는데 일상이나 운동 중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도 계시고 테니스나 배드민턴 같이 스포츠와 관련된 부상이나 퍼포먼스 향상을 위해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뭐가 문제인지 그리고 앞으로도 안 아프게 하려면 어떤 걸 해야 될지를 짜기도 하고요. 단순히 운동을 잘 시키는 것 말고도 부상이나 그런 것 때문에 위축되어 있는 분들이 저한테 좀 기댈 수 있게 의무를 가지고 운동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좀 의미가 있는 거를 좀 만들어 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쨌든 선생님이 하고 있는 수업을 소개하기 위해서 저희가 영상을 좀 촬영하려고 했는데 담아봐도 괜찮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그럼 저희 바로 이동하실게요.
Y raise 할 건데 올릴 때 그냥 엄지를 위로 쭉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손을 여기로 지그시 가져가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손을 그냥 어거지로 쭉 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는 거예요. 지그시. 오늘은 벤치프레스 먼저 할 건데 파워리프팅을 즐겨 하시고 그 다음에 대회 생각도 있으셔서 운동하기 전에 좀 디테일함을 살릴 수 있는 걸 먼저 했습니다. 방금 운동한 거는 하부 승모근이라는 중요한 근육을 조금 활성화시키는 운동인데 보통 날개뼈랑 척추 그리고 어깨 얘네는 one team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팀워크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날개뼈가 잘 움직여줄 필요가 있어요. 좀 디테일하게 움직여주면서 어깨랑 날개뼈, 척추가 팀워크를 잘 이룰 수 있게 하는 운동입니다. 여기 손바닥 여기를 컨택한 상태에서 하시면 돼요. 천천히 내측 모서리를 여기로 가져오시면 돼요. 오케이. 마중 나가면서 받아주면 돼요. 하나, 그렇죠. 미시고, 그렇죠. 오케이, 됐어. 요런 느낌?
네.
벤치 마지막으로 하신 게 언제예요?
<laughs> 벤치.
<laughs> 아, 근데 그거 늑골 때문에 못한 것도 있죠.
덤벨로만 했어요, 요즘에. 네네.
1RM은 한, 와.
저 60. 진짜 딱 한 번 해봤어요.
처음에 셋업을 좀 잘 해놓고 그 다음에 견갑 외회전이라든지 그런 게 잘 됐으면 그때 과감하게 같이 만들어줘도 돼요. 가보시죠. 끌어내리면서 마중 나가기. 나이스. 마지막 7. 됐습니다. 지금 괜찮나요?
네.
어깨나 늑골 같은 건요?
괜찮아요.
오케이. 네, 보조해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찍고 올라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5 가벼웠거든요.
네. 네.
모서리. 오케이. <laughs> 좋은데요? 지금 어떠셨어요? 갈비뼈나 고관절 같은데.
아, 괜찮아요.
아, 괜찮으시고 어깨 괜찮으시고요?
네. 네네.
아, 좀 쉬세요. <laughs> 오늘 벤치는 여기까지 하고 푸시다운 갈게요. 좀 쉬었다가 여기 밑으로 끌어내리면서 그러면 알아서 몸이 붙으면서 올라올 거예요.
네.
네, 끌어내리면서 팔 옆으로 아래로 꾹. 사타구니 모으는 거 힘 유지하면서 새 앞주머니 가져오고. 그렇죠. 마지막 열. 자, 무릎 발 말고 앞주머니. 됐습니다. <laughs> 아, 오늘 좀 강도가 좀 있긴 했죠? 고생하셨어요. <laughs> 일단 내려가기 전에 사타구니 살짝 모으고 엉덩이 살짝 펼치고 이거를 먼저
감사합니다.
아, 네네.
잡아놓고 그대로 천천히 깔려보세요. 사타구니 살짝 모으고 엉덩이 살짝 벌리면서 여기까지 올라오시고. 일단은 스쿼트 할 때 평소 무릎 통증을 호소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스쿼트 자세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운동의 기준은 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발넓이나 자세만 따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더 많이 뻣뻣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운동하기 전에 이런 걸 조금 완화해주고 자기한테 맞는 자세를 찾아주는 걸로 먼저 갈 겁니다. 이번 워밍업은 무릎이나 발목보다는 고관절에서 좀 더 내 몸이 잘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보통 힌지를 잡을 때 엉덩이 뒤로 쭉 빼서 잡는데 이번에 할 때는 엉덩이 뒤로 최대한 안 빠지게 해놓고 뒤꿈치를 폼에 대서 까치발이 들려있는 상태로 내 몸을 천천히 최대한 굽히시면 돼요.
어, 네.
그래서 갈 수 있을 만큼만 가시면 돼요. 땅 밀어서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올라올게요. 네, 요게 하나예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그렇죠. 그 힙 힌지라는 동작을 할 때 뒤쪽 허벅지 근육, 햄스트링은 골반에서 시작해서 무릎 지나서 여기 아래에 있는 종아리 뼈까지 붙어있는 근육인데 발바닥을 완전히 다 대서 발목이 좀 더 접혀있는 상태로 하게 되는 경우에는 오금 쪽에 장력이 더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약간 까치발 들고 있는 형태에서 운동을 하면서 골반 쪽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일단은 바로 무게 올릴 건데 평소에 하실 때도 60으로 가세요.
워밍업 좀 하고 바로 60부터 해요.
바벨 뽑기 전에 모서리를 허리 쪽으로 끌어내리는 거 먼저 해보세요. 이런데도 꽉 차고 내 몸통도 디테일하게 열리는 느낌이 좀 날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발 가져올게요. 아까처럼 나한테 맞는 넓이 하시고 사타구니 엉덩이 요거 펼치면서 미시고. 그렇죠. 앉는다보단 내가 천천히 깔린다. 7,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만.
아유, 힘들어. <laughs> 힘들다.
지금 무릎이랑 고관절 좀 어때요?
고관절이 훨씬 편해졌어요. 무릎은 아직 별 느낌 없는 것 같고.
아, 좋아요. 미시고. 그렇죠.
자, 바벨 천장에 갖다 붙인다. 마지막. 자, 끌어올려놓고 사타구니 살짝 뭐 엉덩이 펼쳐. 열. 자, 빨리 던져. 던져, 던져. 나이스. 그만.
우와. 아, 씨.
<laughs> 무릎 묵직한 건 평소보다 좀 어때요?
조금 덜해요. 평상시에는 무릎이 통증이 느껴질 때도 있어요. 이거 좀 아픈데? 이런 느낌? 근데 지금은 통증은 아니고 약간 묵직하다.
좋아요. 이번에 할 운동은 stagger deadlift라고 완벽하게 떼는 게 아니라 살짝 뒷발을 댈 거예요. 앞발에 내 체중의 80% 실어주시고 올라올 때는 땅 밀어서 80%만 올라오시면 돼요. 자세, 자세, 자세. 한 다리 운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양하게 변형이 가능해요. 많이 내려가는 것도 좋고 조금 내려가면서 근육에 집중하는 것도 좋아요. 여기까지.
아, 제가 최근에 이제 좀 갈비뼈랑 장요근 막 골반 이런 데가 불편했는데 친구가 이제 또 동영쌤한테 받고 있어 이제 물어보고 너무 좋다고 해서 받게 됐습니다.
제가 운동을 되게 좀 좋아하는데 온몸이 좀 많이 뻣뻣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운동을 하면서 불편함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인스타에서 보고 수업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단 통증도 거의 다 사라졌고 좀 디테일하게 잘 설명해 주시는 것도 좋고 제가 원래 하던 운동이랑도 같이 시켜주어서 좋은 것 같아요.
가장 좋았던 건 스쿼트를 할 때 저는 항상 5대5로 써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라 오른발을 더 벌린다든지 왼발을 앞으로 뺀다든지 개개인의 몸 상태에 맞춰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배웠던 점이 좋았습니다.
뭐 일반인분들도 좋고 아프신 분들도 좋고 선생님들도 다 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일상생활이나 운동을 함에 있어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께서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지금처럼 끝까지 <laughs> 잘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수업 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선생님께 많은 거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염진통제 알러지가 있습니다. 소염진통제 먹으면 눈이 탱탱 부어요. 그래서 태생적으로 아프면 안 되는 몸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데 운동이나 스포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많이 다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랬습니다. 원래는 내 몸을 고치려고 하다가 보람도 크고 공부하는 것도 재밌어서 아, 나뿐만이 아니라 남들도 이렇게 내가 느낀 보람을 만들어주고자 운동 강사로 결정됐습니다. 운동 강사라는 직업을 하면은 확실히 운동을 통해서 누군가의 목표라든지 그런 거를 만들어주면은 보람이 굉장히 크게 다가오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학교에서 배웠던 그런 지식만으로는 현장에 적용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았고 사람마다 반응이 다 달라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어려웠었어요. 공부만 하면은 그냥 이게 그대로 녹아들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지식이랑 운동, 서비스업이니까 배려심까지 지덕체가 다 고루고루 필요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이 오셨던 분인데 예전부터 허리 같은 게 안 좋았고 많이 아팠다 보니까 주변에서 넌 이거 하면 안 돼, 운동 같은 거 절대 하지 말아라 라는 안 좋은 말 많이 들으셨어요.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상처가 많이 있으셨던 분이었는데 운동을 천천히 하면서 점점 마음을 열어주시고 몸을 움직이는 것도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정확히 43회차 수업 이후로 두려움이라든지 그런 강박이 완전히 깨지게 되었다 라고 말씀해 주셨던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 회원님이 가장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좋은 강사라는 거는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게 아닌 대상자한테 맞는 운동이랑 목표 달성을 고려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 운동만 잘 시키는 게 아니라 소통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전문성 같은 경우에는 본질적인 거니까 당연한 거겠지만 대상자 맞춤의 운동 처방이 되어야 되고 배려라든지 소통에도 고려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좋은 운동 강사라고 생각합니다. EBS 같은 데 보면 지식채널 E라는 게 있거든요. 전 강사님들한테 지식채널 E와 같은 소금치기 틈이라는 걸 시작하고 있는데, 트레이너분들이라든지 강사님 같은 경우에는 수업 사이사이에 틈을 내서 공부를 좀 해주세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소금치기 멤버가 현재 200명 가까이 되는데 1000명 이상을 첫 번째 목표로 하고 있고, 두 번째로 홍보를 통해서 단순히 트레이너 선생님들뿐만이 아니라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지자체 특강이라든지 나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솔트킴, 감칠맛을 내는 코치라는 네이밍을 짓기 위해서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었는데, 음식점에서 요리를 할 때 음식을 먹는 사람의 간에 맞춰야 되잖아요. 저도 그래서 그 분들의 간에 맞는, 목표에 맞는 운동을 시키겠다라는 의미를 담기 위해서 감칠맛을 내는 코치 솔트킴이라고 지었습니다. 저에게 운동을 맡겨주신다면 간을 맞춰드리고 깊은 풍미를 돋울 자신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신 김동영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